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수프로입니다. 오늘은 블라스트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블라스트가 22.1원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22.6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블라스트 같은 경우는 업비트에 신규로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죠. 상장을 하면서 45원까지 강력한 상장빔을 쐈습니다. 그런데 고점을 찍은 다음에 이걸 지켜주지 못하고 굉장히 큰 폭으로 폭락하는 모습이 나왔죠. 자, 밑바닥을 완벽하게 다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3일 동안 연속해서 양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완벽하게 우상향 방향으로 방향을 틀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신규로 접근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러나 이런 종목은요, 세력들이 물량을 완벽하게 장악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함부로 아무 구간에서나 진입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 블라스트 같은 경우 어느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지만 편안하고 안전하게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블라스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자, 이 종목이 과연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어디까지 과연 수익이 날 수 있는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블라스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러나 코인을 하신 분들은 블러라고 하는 종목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자, 블러 창립자가 내놓은 두 번째 작품이 바로 블라스트예요. 자, 블라스트 같은 경우는 상장되기 전에 개발 단계부터 굉장히 많은 기업들로부터 투자를 받았습니다. 자, 얼마의 평가를 받았냐면 보시면은 무려 30억 달러. 자, 30억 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냐면요, 무려 4조입니다. 자, 이 정도로 평가를 받았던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20원대라고 해서 잡코인 아닙니다. 자, 현재 시총이 얼마냐면 3,846억. 4조로 평가받은 종목이 3,846원이라는 거예요. 자, 이건 어떤 의미입니까? 완벽하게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블라스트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 종목이기 때문에 신규 상장 종목에 이 패턴이 있습니다. 자, 어떤 패턴이 있냐면, 자, 올라가다가 상장빔을 쏘고 나서 고점을 찍은 다음에 방향성이 하락으로 이렇게 바닥을 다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강력한 슈팅이 나와요. 자, 블라스트도 이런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은 뭐냐면 블러가 상장 초기 때 어떻게 움직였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블러 같은 경우도 상장빔을 쐈어요. 그 다음에 어때요? 계속해서 하락만 했습니다. 그리고 밑바닥 다진 다음에 자, 여기까지 올라갔죠. 자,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200원대부터 자, 900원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자, 1000원도 돌파했었죠.
자, 이런 움직임이 블라스트에도 보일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완벽한 바닥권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절대로 함부로 아무 구간에서나 진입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만 매수가와 비중을 두고 진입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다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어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블라스트 같은 경우 최근에 굉장히 좋은 호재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어떤 부분이냐면 바로 이거죠. 7월 9일 날 코인베이스 인터내셔널, 7월 11일 날 블라스트, 레이어제로, 그 다음에 GK싱크가 상장한다. 어디에 상장해요? 무기한 선물 시장에 상장을 합니다. 자, 이때부터가 2차 상장빔이 스타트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시간이 6시 30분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어때요? 하루밖에 안 남았어요. 자, 상당히 큰 폭으로 폭등하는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굉장히 좋은 뉴스가 나왔는데, 자, 보시게 되면은 올 2분기에 레이어2 네트워크 중 신규 주소수 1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베이스가 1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 블라스트가 있습니다. 블러 레이어2 네트워크 블라스트는 전체 transaction 규모가 484% 급증했다라고 되어 있죠. 자, 계속해서 이 블라스트의 신규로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실적으로 그리고 기술적으로 증명이 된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력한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근데 블라스트 지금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자, 22원이에요. 바닥입니다. 바닥. 자, 그리고 지금 중요한 라인대는 얼마냐면 바로 23원 라인입니다. 23원. 자, 여기죠. 23원. 자, 23원 라인을 돌파하게 되면요, 위로 또다시 30원까지는 매물대가 없어요. 자, 여기서 횡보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걸릴 확률이 높다. 그 다음 라인은 40원. 자, 40원 돌파하게 되면은 위에 매물대 하나도 없죠. 자, 여기서부터 곱하기 40%에서 최소한 50%. 자, 이렇게까지는 무조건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이렇게 지금 바닥권에 기고 있을 때 올라간 종목 따라가시는 게 아니라 이런 종목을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세력들도 계속해서 굉장히 많은 수량을 매집하는 이런 모습들이 포착이 되죠. 자, 이게 웨일 알럿이라고 하는 사이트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시간이 나오고 수량, 종목명, 금액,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했다 이게 나와요. 거래소라고 하는 곳에서 지갑으로 자, 이렇게 이동하는 게 뭐죠? 이거를 매집이라고 합니다. 매집. 자, 지금 매집된 모습만 나왔어요. 상당히 좋은 모습입니다. 자, 세력들 자신들 손실 보고 절대 나가지 않아요. 자, 이제부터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 여기서부터 상당히 큰 슈팅이 나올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그러나 함부로 들어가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만 매수가와 비중을 두고 진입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